여러분들 혹시 고소공포증 갖고 계신 분 계신가요? 고소공포증. 예. 고소공포증이 뭐냐면은 높은 곳에 오르면 불안하고 그리고 두렵고 무서움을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소공포증이 있는 분들은 높이 못 올라가죠. 조성란 집사님 높은 곳 못 타시죠? 엘리베이터도 못 타서 올라가는 거에 대한 두려움과 그리고 공포감이 있는 것을 고소공포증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이제 신앙에 적용해서 보면은 신앙인에게는요, 믿음의 고소공포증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의 고소공포증. 영적인 의미에서 이제 이 믿음의 고소공포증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사람들이 나를 높여줄 때, 내가 높임을 받을 때 무서움과 두려움과 공포감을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연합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람들이 막 나를 칭송해요. 막 나를 칭송할 때 고소공포증을 느껴서 두렵고 그리고 떨리고 그리고 공포감을 느껴야 됩니다. 사람은요, 원죄 사건 이후에 생리적으로 어떠한 것을 갖게 됐냐면 높아지는 것을 좋아합니다. 높이 높이. 그래서 얼마나 높이 높이를 좋아했던지 바벨탑을 쌓았어. 누군가가 나를 높여주고 칭송해주면 기분이 좋고 마음이 들떠버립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떠한 삶이 돼야 되냐면 높이 높이 올라갈 때마다 사람들이 나를 칭송할 때 두려움을 느끼고 그리고 공포감을 느껴서 내려가려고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것이 바로 주님의 십자가의 삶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도 바울은 뭐라 했어요? 날마다 죽노라. 주님의 십자가의 자리는 가장 낮은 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구간으로 오셨듯이 가장 낮은 자리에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하늘 천국을 연결하는 구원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구원받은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낮은 자리, 사람들이 나를 높이려 할 때 오히려 그것이 두려워서 낮은 자리로 내려가는 믿음의 고소공포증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이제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와 그리고 누가, 이 바울의 일행이 복음 전도를 위해서 유럽의 첫 관문인 빌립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누구를 만나냐면 귀신 들려 점치는 여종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여종이 하나 있는데 귀신이 들려가지고 점을 잘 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는 주인들이 있습니다. 주인들이라고 했는데 성경 연구가들의 이제 추측은 어떻게 되냐면 이 여종을 부리는 주인들 복수인데 이 주인들은 어두운 세계의 주인들인 거예요. 정식 뭐 합법적인 게 아니라 조금 뭐라 그러죠? 뭐 이렇게 포주 뭐 이런 개념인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이 점치는 여종을 통해서 많은 소득을 얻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종이 바울 일행을 보면서 따라다니는 거예요. 며칠을 따라다니면서 계속해서 뒤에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구원의 길을 인도하는 자들입니다. 이렇게 막 전하고 다니는 거예요. 바울 일행을 따라다니면서. 그리고 그 소리를 들으면서 바울 일행들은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여기 이 사건에 의구심이 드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바울 일행들은 이 여종이 와서 막 소리치며 외칠 때 괴로워해요. 근데 그 귀신을 쫓아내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이 여인이 이 바울의 일행들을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의 종들이라고 하고 그리고 구원의 길을 인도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듣고 바울 일행들이 즐거워하고 좋아하는 게 아니라 괴로워합니다. 먼저 왜 바울 일행들은 이 귀신 들린 여종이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이야기할 때에 괴로워하고만 있었는가? 단번에 귀신을 쫓아내면 되는데 단번에 쫓아내지 않고 나중에 며칠이 지나서 그 귀신을 쫓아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뭐라 하냐면 축사의 은사라 그래요. 축사. 귀신을 쫓아낸다는 거예요. 이 축사의 권능은 소유물이 아닌 거예요.
성령의 은사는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은사는 성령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바울 일행이 이 귀신이 괴롭게 하고 따라다니고 소리칠 때에 성령의 권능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그래서 바로 쫓아내지 못하고 성령의 권능이 임했을 때에 그 여종의 귀신을 쫓아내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건강하게 만들어주죠. 두 번째, 왜 이 여종이 바울 일행을 하나님의 종, 구원의 길을 인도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할 때 바울이 괴로워했는가? 여기에는 이 귀신 들린 여종의 말에는 마귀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보통 사람들은요, 높여지면 어떻게 돼요? 높여지면요, 마음이 떠요. 마음이 뜨면 어떻게 돼요? 목에 기부스가 들어가요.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요. 교만해지고 턱이 들립니다. 아마 저도 목사지만 아유, 영일교회 목사님 정말 대단하고 말씀의 능력도 있고 권세도 있고 진짜 야, 연천군의 최고의 목사님이라고 사람들이 막 칭송하면 제 마음이 어떨까요? 마음이 막 떠가지고 아, 의시되고 그냥 기분 좋아가지고 그날은 그냥 헬렐레 칠렐레 막 팔렐레 하고 다닐 거예요. 근데 바울은 어떻게 돼요? 바울은 괴로워해요. 왜요? 고소공포증을 느끼는 거예요. 높임을 받을 때 고소공포증을 느껴서 두려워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에게 높임을 받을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구원의 길이 바울 일행을 높여주는 도구가 되고 만 거예요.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과 구원인데 지금 형편이 어떻게 됐냐면 하나님과 구원의 길이 도구가 되어서 바울 일행들을 높여줍니다. 본질이 바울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그 자리에서 고소공포증을 느끼는 거예요. 나는 낮아져야 될 사람이고 주님은 높아져야 될 것인데 내가 높아지고 있기에 바울은 괴로워하면서 고소공포증을 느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음 안에 있는 십자가의 은혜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보다 자신 높여질 때 오히려 두렵고 떨리고 무섭고 괴로워하는 모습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은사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의 권능이 임할 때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리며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단하고 또 잘못된 길로 가시는 분들은 문제가 뭐냐면 은사가 막 나타나다가 은사가 멈췄는데도 은사가 나타나는 것처럼 계속 쇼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덕을 못 세우고 오히려 신앙에 상처들만 주게 됩니다. 이후에 이제 바울이 그렇게 여종을 귀신을 쫓아냈잖아요. 그다음 어떤 일이 났냐면 그 요정을 통해 돈을 벌던 주인들이 바울을 누명을 써가지고 그래가지고 고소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바울이 잡혀가지고 고문을 당하고 매를 맞고 그리고 옷을 벗겨진 채로 그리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렇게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졌을 때 그날 밤에 바울과 실라가 뭐를 해요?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찬송을. 바울이요, 귀신으로부터 높임을 받을 때는요 괴로워합니다. 그런데 당국에 잡혀서 모함을 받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일반 상식과는 정반대인 거예요. 일반 상식으로는요, 매 맞고 누명 쓰고 감옥 가면요, 하나님 살았어 죽었어 원망하고, 내가 높여지면 그렇지 나는 잘났지 하면서 교만해지는 게 당연한 것인데 바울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유는 바울의 마음이 주님의 십자가 은혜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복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이 높여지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괴로워합니다. 대신에 하나님이 높여지는 것은 기쁘고 감사하고 찬양이 넘칩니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나로 인해 하나님이 높여질 것을 기대하면서 어두운 인생의 한밤중에서 주님을 찬양하면서 주님을 높이는 신앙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신앙인은 믿음의 고소공포증을 느끼셔서 누가 나를 막 높이려고요. 그 높임이 높여져서 내가 하나님보다 더 높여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늘 낮은 자리, 겸손한 자리, 그리고 늘 복음의 은혜의 자리에 있는 위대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신에 주님이 높여지면 그렇게 기쁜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으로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바라긴 우리 모두 주님의 십자가 자리에서 믿음의 고소공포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높여지는, 나를 높여주는 것보다는 주님이 높여지는 믿음의 은혜 안에서 하늘의 구원을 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 낮아지고 복음의 길을 가게 되면 성령의 권능이 내 삶 속에 일어나서 오늘 바울 일행이 귀신을 쫓아냈듯이 내 삶에도 놀라운 영권과 능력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권능을 누리며 살아가는 위대한 성도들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